어떻게 쓰게 되신 거예요, 그러면?
유튜브에 배추 하는데 얘를 하면 여러 번 힘들게 안 해도 쉽게 손쉽게 배추한테 영양이 골고루 갈 수 있다라고 해서 그 유튜브를 보고 제가 네이버로 산 거거든요. 음. 배추가 초반에는 벌레 때문에 엄청 애먹었거든요. 음. 일일이 막 몇 시간씩 와서 <laughs> 벌레를 잡아줬어요. 약을 줘도 안 죽는 거예요. 날씨가 많이 좀 다운되고 나서는 그나마 조금 덜 하는데 그 전에는 매일 와서 벌레 상태 보고 약 주고 엽면 시비하고 물 대고 엄청 애지중지하게 키웠는데 잘 키워야겠다는 생각에 이거를 구매를 해서 이제 준 거죠. 얘가 고추에도 해도 되고 뭐 배추도 하고 여러 군데 하셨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고추는 여러 번 비료를 넣어준 상태여서 배추 심는 시기에 소식을 듣고 <laughs> 이제 구매를 하게 된 거예요.
어, 어, 이걸 몇 월 달에 해주신지 혹시?
구매하고 나서 바로 했거든요. 구월인가? 녹으면서 천천히 영향을 줄 거라고 하셔가지고 세 알.
세 알씩.
네, 옆에 사이사이 넣어주고, 아, 이제 고추에도 하고 하려고요.
이거는?
사용하기도 편하고.
주 상태는 어떻게?
저희가 작년에 짓고 올해 지은 게 두 번째인데 작년보다는 크기는 작지만 그거는 이제 날씨의 영향인 거고 그래도 이 정도에 만족해요.
아.
지금 완전히 배추 농사 망한 집이 많아가지고 무도 저희가 지금 두 번 심었다가 다 녹아내려서 실패를 했거든요, 무를. 그래서 이게 사용하기 편해서 내년에는 고추에도 쓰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음.